박스에는 카우똥 파는 소녀가 유명한데요. 아침 식사로 카우똥을사 먹어보려고 다오후항 시장에 왔습니다. 코이 콘카올리, 응? 이 후자오, 응? 코이 헨오라이 응? 응, 요니. 벌레요? 아, 뭐 아, 뭐 와우 오 범희 거의 긴 벌레에요 범희 벌레요 오 쟈오..아주 쉽제삐? 음..거유 mẹ không chào bố chào sư nhàng ta ta chào ngâm, đa hạc đa hạc lại oh คุณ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อ้อเียยจ้าคุณไทยคุณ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คุณมรักคุณผมรักคุณรักคคนเกาหลีเจ้าคนไทยกันไทยกันคอยฮักเจ้า 넝, 넝, 안을 딱 비. 10잽 비. 다음은 박송 1호점에 이어 박스의 여행자 거리에 새로 생긴 카페 일구7 1나를 가보겠습니다. 어, 키탕모, 짜오, 키안. 어. ไปไปเกาหลีน้ำกันได้บ่ยังคยัคุยๆกันไมคุยกันจ้าวก่งโดยความใจจ้าว 박스에서의 저녁 식사는 모두 이 한국식당에서 했습니다. 첫째 날은 돼지김치찌개, 둘째 날은 참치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박스의 최고의 가성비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내부 시설도 매우 깨끗하고, 보시면 의자 밑에 쿠션까지 세심한 배려가 엿보입니다. 다 부는 미황 왕복. 땜. 땜? 땜레오. 역시 명성답게 밤늦게 가면 빈방이 없습니다. 다음 날 낮에 다시 찾아와서 오늘은 이곳에 체크인을 합니다. 어, 닝닝, 응암 닝닝, 응암 짜오스냥. 아. 그럼 본격적으로 박송 지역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12년 전 방문했었던 파인애플 원두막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목소리> 아니면요? 원 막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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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ung đồ sợ của đồng độ, tha, màșa, liền chịu äh, chung ย่อมาสิบสองปีค่อยจืดนี่เด็กไข้ไงเออนี่นี่นี่ค่อยอยู่ให้บังบางเห็นแต่มือนี่นี่นี่มือไข้มือเห็นแต่มืออ่าจ้านี่โตตัวนี้เออโตตัวนี้นี่ค่อยอยู่ในเออเออโตตัวนี้เออน่ะโอ้เออสิบสองสีแม่ที่ลีอืม 오케이, 컵짤. 으이, 컵짤, 컵짤. 굿나, 폭간. 다음은 블라벤의 확 트인 전망을 볼수 있는 라바 카페에 와봤습니다. 라우스의 벤플리 자각구화인데요. 이 전망대 카페는 최근에 문을 열었고, 지금도 계속 공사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따판 폭포인데요. 이 따판 폭포는 상류에 있는 딴니앙 폭포의 물을 그대로 받아주는 폭포로 두 갈래 골짜기로 내려오는 물을 받아주기 때문에 두 쪽으로 나눠져서 떨어지는 폭포입니다. 다음은 따판의 상류에 있는 딴니앙 폭포입니다. 이 폭포 안에서는 브라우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땅리앙 폭포에서 빡송 가는 길에 있는 성당의 아침미사를 보고 가겠습니다.신자는 아니지만 왠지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1971 카페 본점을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라오스 커피의 본산 박송의 랜드마크 하이랜드 커피농장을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하늘의 별을 보며 잠들 수 있는 딘 파다오 리조트에 와봤습니다. 다음은 아주 예쁜 따쿠포포입니다. อันนี้อกกะคมเมนต์วาักปงขวักปงขวักปงอันนี้ขับปักปองขับปักปองว้าวขวาักปงัปักปงเจ้าไปเร็วบอสพงใลยังไตีบอ่กยไปตบอคกอยัง่อยังไต่ไม่ได้เหัง 오케이, 꼭저이 문화법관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랑해요 컵자이버 <laughs> <laughs> 오케이, 문화법관 <laughs> 바이바이 다음은 타익수와폭포인데요 폭포 입구로 들어가면 여러 개의 폭포가 따로 흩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폭포 아래까지 접근하기가 힘든 곳입니다. 곱잘 곱잘 아씨 여기가 2 1 8계단 아 여기서 밑에까지가 218계단. 218 아씨 아우씨 아 여기까지 아유. 여기까지 365계단. 아우씨 366 6 0 6869 7 0 72 7 0 30 30 74. 3 7 4개단 씨. 아이, 씨. 아 아, 저 아줌마, 아배낭은 내려놓고 가라고 이게어야지아이 씨. 아아이 씨. 아 아씨, 여기서 보면 되는 거를 괜히 내려갔어. 아씨. 뭐야이라이 어우, 뺏냥 보아올레오. 아. 까빠오, 빠이보다이. 낙. 낙. 아씨. 다음은 캅담떡 폭포입니다. 마지막으로 까울리 폭포인데요. 이곳은 재작년까지 구글에도 지명이 없었고 현지에도 이정표나 간판이 없는 무명 폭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까울리 폭포라 이름 지어서 구글에 등록했던 곳입니다 부영 그룹이 라오스의 버스 600대를 기증했습니다. 라오스 총리실 앞 광장에서 이중군 회장과 손사이 시판돈 라오스 총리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기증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이 회장은 외국인으로는 처음으로 라오스 명예시민권과 외국인이 받을 수 있는 최고 등급 훈장인 1등 개발 훈장 대통령 훈장을 받았습니다.